먼저 인사 한번 드리고 시작합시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고 감사합니다.
아, 처음이라서.
<laughs> 아, 다시 한번 합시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도 합니까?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도 합니까?
제가 틀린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로써 저희 뮤지컬 V 에버 애프터는 모든 공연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네, 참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우선 우리 한 분 한 분 소감을 먼저 들어볼까요? 네, 병준이 형부터.
제가 일단 제 개인적인 얘기를 조금 하자면, 오늘이 76회인가, 제가 76회를 했나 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9월 12일에 첫 공을 할 때 회차가 좀 많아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어요. 무슨 걱정을 했냐면 내가 혹시나 아프거나 내가 다치면 어떡하지? 그래서 그 생각을 일단 아침에 항상 눈 뜨자마자 했었고, 오늘 아침에 눈 떴을 때 몸이 너무 괜찮아서 진짜 다행이라고 우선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저희 연출님, 작가님, 그리고 MJ 스타피쉬 스태프 모든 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제가 무용을 20년 넘게 했는데 <laughs> 또 이래. 이 울면 맞기로 했는데 제가 진짜 살아오면서 정말 <laughs> 뭔가 되게 재밌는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나 뮤지컬을 정말 너무 한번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V 에버 애프터가 저의 데뷔 작품이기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해보고 싶었던 것을 다 가능하게 해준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의 남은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보여줄 수 있었던 작품이어서 정말 뜻깊고, 첫 공연 날을 비롯해서 오늘까지 정말 못 보겠네요. 이 기간은 정말 제가 죽을 때까지 살면서 맨날 맨날 문득문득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당장 내일도 보려면 볼 수 있는 친구들이지만 뭔가 지금 이렇게 이 무대에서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정말 너무 착하고 <laughs> 제가 진짜 의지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너무 <laughs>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상혁이. 일단 <clears throat> 저도 병준이 형이랑 똑같이 이제 데뷔작으로 V 에버 애프터를 만났는데 되게 <clears throat> 일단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뮤지컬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예술가 고등학교에 다녔었어요. 이제 그래서 이 데뷔하는 무대가 정말 꿈 같았는데 어떻게 전역하자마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프란체스 샤이너라는 그런 매력적인 역을 맡게 돼서 우리 모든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이제 연습 과정이 사실 쉽지만은 않았어요. 이제 전역하자마자 이렇게 대본을 보는데 <laughs> 하필 가장 자신 없는 춤이 <laughs> 샤이너의 메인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내가 소화할 수 있을까 그렇죠.
엄청났죠.
걱정 많이 했어요. 이제 <laughs> SNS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춤 동작을 거의 100동작? 100동작 가까이 연습도 해보고 열심히 했었어요. 연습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관객분들께 좋은 <clears throat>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까. 근데 이렇게 끝까지 객석을 채워주시고 그리고 저희 작품을 그리고 저희 형님들, 또 누님들 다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무사히 끝내서 너무 기쁘고요. 형들이랑 누나들이 너무 많이 도와줬어요. 이제 <clears throat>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작품을 계속 같이 하고 싶은데 이제 언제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너무 슬프고 제 감정을 정리하는데 좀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도 이제 무슨 작품을 만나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제 멋있는 잘하는 배우로 성장할 테니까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사랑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 V 에버 애프터 공연을 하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저희가 이제 초반에도 얘기했지만 저도 이번이 두 작품째였고 우리 병준이 형, 상혁이는 아무래도 데뷔였기 때문에 저희 페어가 공연을 할 때 아무도 안 오시면 어떡하지 이런 얘기도 했고 고민도 했었는데 정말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시고 저희 공연 찾아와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게 매일매일 저희끼리 얘기했지만 정말 행복하게 감사하게 또 소중하게 한 회 한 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맨날 들어오기 전에 기도를 하거든요. 다 같이 모여서 손을 잡고 저희 한 회 한 회 소중히 열심히 행복하게 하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항상 올라오는데 정말 감사하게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 상혁이 연습할 때 보면서 되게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연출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들, 작가님, 뭐 형 누나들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들을 일일이 다 받아 적고 집에 가서 생각해서 만들어 오고 하는 모습 보면서 정말 노력하는 친구구나. 이 친구 뭘 해도 되겠다. 그런 생각 매일 해가지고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도 나름 열심히 하는 데는 뭐 있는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상혁이 너무 열심히 해서 정말 많이 배웠고 또 우리 병준이 형 같은 경우도 이번이 데뷔작인데 뭐 조이, 비쇼, DJ, 안살자, 박쥐 등등 뭐 여러 역을 했어야 했고 또 저희 모든 안무를 다 혼자서 만들어야 됐기 때문에 정말 고생 많았는데 너무 또 잘 해줘서 정말 고맙고 대단한 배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저희 레미들이 조금 연습 때 쉽지 않았어요. 이런 레미라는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는 뱀파이어와는 너무 다른 캐릭터여서 이제 지훈이 형, 후 누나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정말 연습하면서 누나들, 형, 누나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웠고 많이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제가 레미로서 무대에 오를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지원이 형, 후 누나한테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우리 한나 누나, 미주, 상원이 형 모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사람들만 어떻게 모일 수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다 너무 좋고 팀워크도 잘 맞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중한 인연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다시 어딘가에서 꼭 다시 만나서 같이 무대에 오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 보이진 않지만 항상 저희 예쁜 무대 만들어주시고 저희 공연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조명 감독님, 음향 감독님, 무대 감독님, 분장 선생님 포함한 모든 스태프분들, MJ 스타피쉬 작가님, 연출님, 작곡가님, 음악 감독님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의 소감도 여기서 끝이 났고요. 저희가 이대로 물러가기엔 너무 아쉬우니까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La Révolution 때도 저희가 했던 건데 무반주로 반주 없이 마지막 피날레 부분을 조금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로.
해요, 해요.
불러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죠, 되죠. 저희 셋이 모여서 듣기 위해서.
준비되셨나요? 아, 모여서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준비되셨어요?
어디 음이 어딘가요?
잠시만요. 이게 높이 잡으면 제가 큰일 나거든요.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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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해. 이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Happy ever. 오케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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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여기입니다. 자, 둘, 셋, 넷.
Happy ever after, happy ever after, shining ever after.
감사합니다.